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 안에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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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시니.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나 주님만을 섬기겠다고요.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나 주님만을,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한 번 더 고백할까요? 나 주님만을 섬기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지혜가 있잖아요. 지식이 있잖아요. 내가 부자 되는데 내, 내가 세상의 모든 지식들을 알아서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충분히 증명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얼마나 많이 알고 계세요? 하나님은 얼마나 많이 알고 계세요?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은 얼마나 많이 알고 계세요? 여러분들 아내가 좋아하는 거 알고 계시죠? 남편이 좋아하는 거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죠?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은요? 거기에 대한 지식은 있으신지요? 그래서 이것 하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겠다. 이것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내 지식과 내 지혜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좋아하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얼마나 여러분들이 가진 지식으로 지혜로 기쁘시게 해드렸어요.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지식으로 내가 더 부자 되기 위해서, 더 좋은 것 입고 먹기 위해서 오늘 하루 주님을 기억할 시간도 없이, 주님을 생각할 겨를도 없이 오늘 이 자리에 오셨으면 이제 한 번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을 좀 더 알아가는 지식을, 좀 더 하나님을 깊이 있게 알고 주님이 좋아하시는 그 시간을 조금 할애하고 주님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시간을 우리가 조금 이십사 시간 중에 이제 얼마만큼은 배려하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번 삶을 돌아보시고요. 이번 한 주간 동안도 이제 삼 일 지났잖아요. 수요예배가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주일날 정신없이 말씀을 듣고 마음속에 다짐을 하고, 저도 주일날 얼마나 말씀의 은혜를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제가요, 그 말씀을 다시 컴퓨터로 한마디 한마디 다 쳐가지고요, 저장을 해놨어요. 너무 말씀이 주옥처럼 은혜가 되세요.
그런데 그것이 내게 지식으로만 깨닫는 것만, 아 이거였구나, 아 수준이 있다 이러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믿음의 경주를 싸워야지요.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야 되죠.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백 미터 구간을 나누었다 그랬잖아요. 처음서부터 끝까지 몇 시간, 몇 초에 뛰어야 된다고요? 십칠 초. 지금은 아니에요. 십오 초, 십사 초로 그 백 미터 구간을 뛰어야지 두 시간 사 분, 오 분 기록이 나온대요. 뭐가 필요해요? 어느 날 갑자기 주님을 조금 섬겼다가 사랑한다라고 고백했다가 일하다가 지금은 휴식 타임 가지면은 경주한 자는 다 실패해요. 신앙의 경주를 지금 쉬고 계세요? 착각하고 계신 거예요. 쉴 시간이 어디 있어요? 죽기 살기로 다가가요. 달려가야죠. 끝까지 템포 늦추지 말고 페이스 조절하면서 달려가셔야 돼요. 하나님, 요즘 내가 어떤 부분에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데 주춤하고 있는 거, 달리다가 걷고 있는 거, 멈춰 있으면 다시 하나님, 내가 출발할 수 있는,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좀 더 아는 지식을, 그래서 하나님을 깊이 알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알아야지 하죠. 내가 이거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겠구나 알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것을 상상해야지 일할 수 있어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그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경주 끝까지 싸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예전보다 더 마지막 이제 결승 라인이 얼마 멀지 않았어요. 스파트 해야죠. 이제 다시금 힘을 내야죠. 달려가야죠. 처음에 달렸던 그 속도를 유지하면서 더 빨리 들어가야죠. 왜요? 믿음의 경주 라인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하나님, 내게 그런 힘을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나누어 주었는데 그 지혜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에 일반 은총이 희미해져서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땀 흘리면 내가 부자로 살 수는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내가 이 땅에서 윤택한 삶을 추구할 수는 있지만은 하나님, 그 지혜는 결국에 두루도는 화염병으로 생명으로 들어가는 길을 막고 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여 좀 더 깊이 있게 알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통하여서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총이 아니고는 아버지 하나님 그 길로 생명의 길로 들어갈 수 없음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좀 더 하나님 남은 생애가 얼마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이제 살아온 날마다 살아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믿음의 경주의 스타트에서 포기하지 않고 가장 힘든 구간 아버지 하나님의 삼십 킬로미터를 넘어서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십 킬로미터 전까지 달려가야 되는 힘든 경주를 싸우고 있습니까? 하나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레이스를 멈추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끝까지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식이 충만한 것으로 자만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하나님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배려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내가 얼마나 충성하고 헌신하고 있는지 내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내가 좀 더 하나님의 부하게 살기 위해서, 내가 좀 더 좋은 것 좋은 것 하나님의 옷을 입기 위해서 하나님의 몸부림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의 주로 주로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우리들에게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한 가지만 더 기도하겠습니다. 나와 함께 믿음의 경주를 달려야 될 사람이 내 주변에 있지 않아요? 초등학교 운동장 운동회 때에 혼자 달리는 것이 아니라 중간쯤 달리다가 종이를 딱 뒤집으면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아니면은 엄마, 아빠, 아니면 할아버지, 할머니, 아니면 청년, 그러면서 누구를 손을 잡고 달리는 경주가 있어요. 그거 해보셨죠? 막 못 찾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양복을 입은 아저씨, 미니스커트를 입은 아가씨. 그럼 그 사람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 사람을 찾아가지고 결승 라인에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를 영적으로 조금 바꾸면 내가 달리는 경주 가운데 혼자 결승자 지점에 딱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꼭 손을 잡고 데려가야 될 사람 그 누구가 있지 않습니까? 주님은 혼자 결승 라인을 통과하기를 원치 않아요. 부모가 예수 안 믿어요? 손잡고 같이 들어가기를 원해요. 친구가 예수 안 믿어요? 그 사람 손잡고 같이 결승 라인을 통과하기를 원해요. 내 사랑하는 자녀의 손을 잡고 결승 라인을 통과하기를 원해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있어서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고 계시는, 있는데 내가 손잡고 가야 될 이 땅에서 만나는 그 누군가가 있으면, 그런데 그 사람이 세상의 지혜는 충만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전혀 아는 지혜가 없어요. 그 사람 우리가 책임이 있는 거예요. 내가 그 사람 손잡고 결승 지점에 가야 될 사명이 내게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누군가가 내가 손을 잡고 들어가야 될 결승 라인에 함께 가야 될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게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실 수 있는 축복 주셔서, 아니 나는 모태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부모님의 신앙을 이어받아 오늘 목사라고 하는 자리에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나는 끊임없이 경주해 왔고 이제 하나님이여 결승 라인을 향하여서 달려가고 있는 가운데 내가 이 땅에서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어야 되는데 세상을 아는 지혜는 충만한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땅에서 만난 이웃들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만난 벗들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만난 직장, 직장 동료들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만난 아버지 하나님의 선한 이웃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은 이 땅을 살아가는 지혜는 충만한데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그들과 손잡고 하나님 두루두루 화염병으로 지키고 있는 그 생명의 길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생명의 길을 내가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함께 손잡고 함께 믿음의 경주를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내가 만난 아버지 하나님의 이웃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형제자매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함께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경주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믿음의 경주를 쌓아서 하나님 포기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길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만을 간절히 빌고나옵나이다. 하나님, 왜 나에게 그러한 아브라함의 이웃을 붙여주셨는지요? 왜 나에게 그런 사람을 알게 하셨는지요? 하나님, 이유가 있을 것 아닙니까? 하나님, 지금까지는 아브라함이며 세상에서 교제하는 것에 그쳤지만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듣고 보니 하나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내게 맡겨주신 양인 줄 하나님 깨달았습니다. 그 영혼과 함께 손잡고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달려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예수를 아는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세상의 지혜가 충만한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그 사람을 왜 알고 내가 왜 그 사람을 만나는지 이유를 깨달았으면 그들에게 생명의 지식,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래서 함께 손잡고 천국문을 통과하는 놀라운 은혜와 기적이 있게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